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수의 나눗셈에서 잘못 푸는 경우가 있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. 분수의 나눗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7분의 2 나누기 2가 있습니다. 7분의 2 나누기 2는 7 나누기 나누기 2 나누기 1, 7분의 1로 풀어도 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수많은 수학 분수에 곱하기와 나누기를 할 겁니다. 그렇게 됐을 때 나누기와 곱하기를 섞어서 풀게 되면 실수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래와 같이 풀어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7분의 2 곱하기, 문제를 적고 다시 하겠습니다. 7분의 2 나누기 2는 7분의 2 곱하기 2분의 1, 약분, 약분, 1, 1 해서 답은 7분의 1. 답은 동일하나 첫 번째 방법보다는 두 번째 방법이 우리가 앞으로 수학을 풀 때 습관을 위해서는 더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을 합니다. 조금 번거롭겠지만 1번, 2번의 방식대로 풀도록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